항생이 오늘 좀 많이 늦었습니다. 예. 어, 자, 이제, 자, 항생을, 자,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자, 자, 항생 이거는 이제 칠십 틱, 익청 칠십 틱 손절입니다. 아, 자동입니다. 자동. 항생 자동. 예. 자, 그래서, 어, 방금, 자, 이칠팔삼팔, 이칠팔삼팔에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어, 수익이 쭉 나네요. 예. 이십육만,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 예. 삼십만 원, 어, 삼십만 원, 삼십일만 원, 자, 어, 예. 삼십육만 원, 어, 삼십, 삼십육만 원까지 수익이 나나요? 예, 지금 한 삼십육만 원 정도까지 지금 수익 나고 있습니다. 예. 자, 삼십육만 원, 삼십, 삼십육만 원 수익 났죠. 예. 삼십육만 원 정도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자동입니다. 자동. 그러니까 뭐 손절 안 나가면 목표가까지 가지고 간다. 목표가는 약 한, 약 한 오십만 원 정도 되겠죠. 예. 자, 삼십육만, 삼십육만 원까지 수익이 났죠. 예. 예. 삼십육만 원까지 수익이 나다가요, 이제 거꾸로 됐어요. 거꾸로. 거꾸로 이십오만 원 지금 손실입니다. 어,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팔천 원, 어, 어, 손실입니다. 야, 삼십육만 원까지 수익이 나다가, 아, 손실이네요. 예. 이십, 삼십만 원, 어이구야. 삼십일만 원, 삼십삼만 원까지, 어, 손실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거는 자동입니다. 이거는 그냥 손절 안 나가면, 어, 익청까지 가지고 간다. 목표가까지 가지고 간다. 그래서 자동이죠. 예. 자, 그래서 아예 이렇게 자동으로 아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거꾸로 됐어요. 거꾸로요. 예. 자, 자, <laughs> 예. 자, 뭐 자동이기 때문에요. 이거는 손절 안 나가면 목표가까지 가지고 간다. 자, 이래야 됩니다. 들어와 가지고요. 쭉 밀어주네요. 어, 예. 또 아까 또 뭐 손절이 아까 삼십만 원까지 갔다가 오히려 이제 또 수익으로, 어, 또, 자, 자, 수익으로 되고 있습니다. 예. 자, 뭐 한 십만 원 수익이 다시 나오고, 그러니까 직전 저점을 갖다가요, 치고 내려가야, 아, 익, 익청이 되겠습니다. 예. 예. 참 엄청나게 흔드네요. 어, 이제 또 반대입니다. 어, 사십사만 원, 사십칠만 원. 오히려 손실입니다. 아. <laughs> 야, 삼십육만 원 수익 났다가 삼십만 원 손실로 갔다가 십만 원 수익 났다가 지금 사십칠만 원, 아, 지금 손실로 옵니다. 예, 사십팔만 원. 아이고야, 어, 잘못하면 큰 나가겠다. 예, 오십, 오십만 원까지 손실 갔죠. 아, 또 잘못하면 큰, 큰 나가겠습니다. 어이, 완전 로, 롤러코스터입니다. 예, 또다시 또 수익이 또 한 칠만 오천 원. 아까, 아까 한 십만 원까지 간 것 같은데. 아, 자, 오, 오, 그죠? 십, 이십만 원, 이십삼만 원까지. 오, 예. 어, 오십만 원 손실까지 갔다가, 저 이십삼만 원 이제 또 어, 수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야, 어, 예, 예. 자, 아따, 야, 항생도요, 참 많이 흔드네요. 예. 이야. 오늘 뭐 삼십육만 원 수익 갔다가 또 오십만 원 손실 갔다가 다시 또 한 이십, 한, 아까 얼마, 이십, 한 오만 원입니까? 수익으로 왔다가, 호, 정신 없습니다. 또 수익 나더니 또 이제 또, 어, 손실로 몰립니다. 아, 결국 이거, 어, 손절 나가겠네요. 에, 자, 이것도 뭐 직전 고점 뚫으면은 손절 나갈 가능성이 많죠. 사십칠만 원. 자, 나스닥이 팍 살아나 버리네요. 아, 거기서. 자, 이거 사십오만 원. 자, 사십팔만 원. 사십만 원. 아유, 오십삼만 원. 아이고야, 이거, 야, 야, 야. 자, 고점 뚫으면은, 자, 이거, 아, 틱, 이거, 이거 손절 나갑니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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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뭐, 이거는요, 어차피 자동이니까요. 뭐, 손절 나가면은 손절 나가는 것이고, 예, 손절 안 나가면은, 예, 이 층으로 가지고 가는 것이고요. 예, 에이, 에이, 아웃! 자, 손절 되었습니다. 이거 다섯 시간을 갖다가 사투를 벌였는데, 아, 수익이 삼십육만 원이 나다가, 아, 오히려 손절이 나갔습니다. 예, 뭐 손절 중 손절 준 거고요. 자, 이번에는 손절이 나갔기 때문에요. 어, 두 개를 한 쌍으로 넣겠습니다. 두 개 약을. 그래야, 어, 수익이 나면은 하나는 손절 갚고, 이제 하나는, 어, 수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들어가면은 두 개를 동시에, 아, 진입하겠습니다. 예. 자, 뭘로 나올 건가요? 자, 매도로, 매도로 나올 건가? 매도로. 아, 참. 다섯 시간을 갖다가 사투를 벌였는데, 그게 진입한 것이 열한 시 오십팔 분이었어요. 그리고 컷 나간 것이 다섯 시 이 분. 그러니까 약, 약 다섯 시간, 물론, 어, 점심, 점심시간 한 시간 있지만서도, 예. 자, 자, 그럼 뭘로 나올 건가요? 한번 봅시다. 자, 자, 이번엔 두 계약을 하나로 묶어서, 어, 진입하겠습니다. 예, 자, 진입이 됐습니다. 예, 어우, 매수로 진입이 됐네요. 매도가 나올 줄 알았더니 매수로 나왔네요. 이칠팔구삼, 팔구삼에서 자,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냥 쭉 그냥, 어, 수익이 나네요. 어, 예. 자, 외상값은 다 갚았는데 일단 청을 한번 할까요? 외상값을 갚아놓고 볼까요? 예, 수익이 바로 쫙 나고 있는데요. 이야, 그 참.
그죠? 예, 예, 요, 요, 이 고점에도 하면 일단은, 일단은 통, 어, 뭐, 잔액은 일단 플러스가 되는데, 그래도 자동이니까 손절 아니면은 목표가를 가지고 간다. 아, 이래야 되겠죠. 예. 하면서요, 어, 저녁장이죠. 어, 개장되면서, 어, 바로 올라오네요. 이야, 예. 자, 이제, 이제는 이제 직전 고점만 뚫, 뚫으면은, 어, 익청이 되겠습니다. 네. 자, 자, 항생 참 등락 좋죠. 예. 참 진폭 좋습니다, 진짜. 자, 저점 고점만 탁 잡아낼 수 있으면은 노다지입니다. 노다지. 예, 노다지입니다. 한번 넘겨보자. 자, 그렇죠. 자, 고점을 넘기면은 일단, 예, 그렇죠. 자, 고점을 넘기면은 일단 청산될, 익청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자, 고점을 넘겨보자. 자, 그렇죠. 예. 자, 자, 고점 넘기자. 예. 자, 자, 잘하면은, 자, 이, 이 고점을 넘겨야 됩니다. 이 고점을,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자, 뚫었고, 뚫었고, 오치. 조금만 더. 삼, 삼, 삼. 자, 삼, 삼, 오, 삼이죠. 우리가 지금 팔, 구, 삼이니까 칠, 육, 삼이죠. 칠, 육, 삼. 칠, 육, 삼. 아, 건드렸는데, 건드렸는데 체결은 안 됐나요? 자, 쭉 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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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점을 넘겨야 익청이 됩니다. 예. 자, 자, 그렇죠? 자, 어휴, 한 틱, 아, 아이, 못 뚫었나? 뚫지를 못했나? 예, 자, 뚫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자, 익청이 됐습니다. 아까 손실, 어, 빼고, 순수하게 오십오만 육천 원, 자, 수익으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이것이 자동입니다. 예, 자동은 손절 안 나가면 목표가까지 가지고 간다.
그죠? 손절 안 나가면. 그러니까 이 자동은요, 핵심 포인트가 손절을 줄 것을 어, 먼저 각오를 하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손절 안 나가면 목표가까지 가지고 간다. 얘가요, 꼭 하루에 한 번 이상은 승을 합니다. 한 번 이상 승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패를 했을 때 두 계약을 넣었던 거예요. 그래서 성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항생을 자, 수익으로 오십오만 육천 원 자, 수익으로 자, 마감합니다. 예. 야, 약, 약 두 시간 걸렸네요. 약, 약 두 시간 걸렸습니다. 뭐 두 시간은 걸렸지만서도 자동이니까 어, 지가 알아서 진입하고 청산하고 하니까 아주 뭐, 어? 어, 시간은 많이 걸렸어도요. 아주 그냥 어, 오늘도 수익으로 마감합니다. 오십오만 육천 원. 예. Thank you죠. 예. 감사합니다.